안녕하세요, 봉뉴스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 주말 뭔가 우중충하고 뭔가 미세먼지도 너무 심하고 날씨는 따뜻하고 참 요상한 날씨입니다. 확인해본 결과 굉장히 심각한 미세먼지가 너무너무나 심한 오늘인데 날씨 따뜻하다고 또 우리 소천사님들 나들이 가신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오늘 저녁부터 내일 낮 시간까지 엄청난 양의 비가 온다고 합니다. 이번 비가 아마 봄을 알리는 첫 봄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봄이 다가올수록 우리가 큰 기대가 생기는 건 바로 영웅님의 정규 앨범, 단독 앨범 발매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뽕뉴스가 오늘 낮에도 지인들에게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임영웅 앨범 언제 나오냐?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난들 알겠나 <laughs> 라고 했습니다만 어디까지나 예상 예측은 말씀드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고, 지인들에게도 빠르면 삼월, 늦으면 사월쯤엔 나올 것으로 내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을 하니 주변 지인들 역시 맞다, 봄에 맞춰서 나오면 임영웅 목소리와 너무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 앨범 많이 들을 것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사실 봄은 여자의 계절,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이 봄에는 여성분들이 좀 더 화사하고 예쁜 꽃, 따뜻한 그런 것을 찾는 이유가 호르몬적으로 상당히 이 봄이라는 계절과 여성분들의 마음이 설레이는 코드가 맞다고 합니다. 반대로 왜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냐? 가을의 날씨 구조상 남성의 감성 코드를 건드리는 유전적인 또는 본능적인 요소가 많이 겹친다고 합니다. 제가 뭐 이걸 생물학적으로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전부터 지금까지 뭔가 가을이 오면 남자들이 센치해지고 뭔가 감성젖어 있고, 반대로 여성분들은 봄이 다가오면 벌써부터 나들이와 꽃구경을 원하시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히어로 수많은 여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남자들조차 여성의 계절이라고 했지만 봄이 다가오면 나들이를 가고 싶은 마음이 들곤 합니다. 이런 영웅님의 정규 앨범 봄에 발매된다면 금상첨화일 텐데 이걸 영웅님 스스로도 물고기 뮤직 소속사에서도 모를 리가 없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리신다면 정말 봄 시즌에 딱 맞춰서 우리 히어로의 노래가 발매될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초반에 긴 이야기를 말씀드린 이유가 무엇이냐? 영웅님의 기사를 검색하다가 눈에 들어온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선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영웅님의 이 쇼트트랙 영상 백만 뷰 돌파, 그리고 뭐 조영수 작곡가님의 이런 잠실 엘타워 시그니엘로 밝혀졌죠. 여기에 갈 수 있다 뭐 등에 대한 이야기 제가 아침에 다 설명드렸습니다만, 오늘 오전에 올라온 이런 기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스터트롯 탑7 탄생 이 년, 운명이 갈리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사 내용을 대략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이 년 전 삼월 십사일 대한민국 대중가요를 뒤흔들었던 미스터트롯에서 우리 트롯맨들이 탄생을 했죠. 순위가 정확하게 정해진 셈입니다. 진선미, 우리 영님이 진을 등극하며 미에 등극한 이찬원님까지 일 위, 이 위, 삼 위 순위가 정해졌죠. 그로부터 뭐 정동원 군, 장민호 군, 장민호님이죠. 김희재님, 이렇게 순서대로 순위가 정해지곤 했습니다. 자, 그런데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이 멤버들별로 과연 어떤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고 앞으로는 어떤 행보를 해나갈 것이냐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들은 이 년 동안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내는 등 대세 가수로 성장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국민에게 큰 위로와 위안, 그리고 용기와 희망을 안겨주는 대중가수로 우뚝 섰다. 가수는 물론이고 연기자, 예능인 등으로도 대중의 환호를 한몸에 받았다. 이뿐만 아니라 힘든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보내는 선한 영향력의 발원지이기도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일 강 사 중 이 약 구도라고 말을 합니다. 막강한 한 명과 중간 정도의 파급력의 네 명, 약한 구도를 보이고 있는 두 명, 이런 식으로 나뉜다라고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트롯맨들 이 년 전 그때 그 순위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을까라는 말을 하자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지 않다라고 못을 박습니다. 지난해 구월 티비조선으로부터 홀로서기 이후 가수로서의 운명이 서서히 갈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들의 인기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살펴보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총평을 해서 말하자면 이들의 인기는 결승전 당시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정말 엄청났던 시청률이었죠. 사실 뭐 이 시청률이 결국 미스트롯 투까지 이어지면서 트롯맨들이 이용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만큼 이 미스터트롯의 인기가 당시에 엄청났다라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이 더 폭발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대세, 핵심 가수로 성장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인기 순위를 살펴보면 영님이 이 위를 차지했고, 뭐 이찬원님이 칠 위, 정동원 군이 십 위, 장민호님이 십삼 위, 뭐 김희재님이 이십구 위 등등, 이 방탄소년단, 아이유, 블랙핑크, 에스파 등등 기라성 같은 가수들과 함께 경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영님은 일 위 자리를 놓고 방탄소년단과 엎치락뒤치락 경쟁을 벌이고 있어서 이들의 현 주소가 정말 대단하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죠. 트롯맨들 개별적인 인기의 변화는 한 명의 막강한 존재와 네 명의 중간 단계의 존재들, 그리고 약세를 보이고 있는 두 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순위도 예상보다 크게 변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 우리 영웅님의 이야기가 절대적으로 등장합니다.
영웅님 솔직히 연말 시상식부터 연초 시상식, 사랑은 늘 도망가 오에스티 파워, 노래방 차트 석권, 멜론뮤직 탑텐 줄세우기, 유튜브 뮤직 최고 인기, 또 압도적인 조회수 일 위, 뭐 타이틀이 손에 꼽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열 손가락으로 부족하죠. 이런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는 히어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경연 이후 몰라보게 성장한 트롯맨은 특히나 미스터트롯 진의 임영웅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의 인기는 대세 of 대세, top of top이라고 하는 것이 옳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팬덤 영웅시대의 활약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막강하다. 지난 연말연시 각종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었다. 최대 지상파 방송 케이비에스에서 가수들의 꿈이라고 할 수 있는 연말특집 단독 콘서트를 가졌다. 그것도 데뷔 육 년차 가수가 해낸 기록이다. 지금은 정규 앨범 준비에 몰두하고 있다. 과장된 표현일지 모르지만 그의 인기는 미스터트롯 진이 된 직후 그 시절보다 열 배, 백 배 확대됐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다. 독보적인 인기다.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 충분할 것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Fact of fact죠. 열 배, 백 배, 뭐 수치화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파급력과 각종 차트, 시상식에서의 수상 기록, 각종 아이돌과 여러 장르의 가수들과 나란히 경쟁해서 비슷한 수준이 아니라 압도적인 탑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뭐 중요한 설명이 있을까요? 지금 임영웅이란 가수를 활용하지 않는 각종 언론사, 방송사, 간접적인 러브콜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도 말씀드렸지만 영웅님의 이야기가 나온 이런 기사들, 조용수 작곡가가 방송에 출연하여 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와 더불어 수억 원의 저작권료를 벌었다는 이야기, 김이나 작사가의 수억 원 저작권료의 최고 노래가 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 라는 이야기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나머지 트롯맨들에 대한 이야기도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경연 이후 몰라보게 성장한 트롯맨은 정동원 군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소년에서 청년이 되어가고 있으며 중삼이라고 말을 하는데 연예인으로서 괄목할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영웅님이 왜 이토록 정동원 군을 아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천재적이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각종 프로그램에 등장하고 있죠. 특히나 이 정동원 음악회, 그야말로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그대로 보여줬던 세종문화회관에서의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종문화회관 개관 사십사 년 이래 단독 콘서트를 연 최연소 아티스트로 기록이 되기도 했습니다. 고등학생 이후로 뮤지컬 무대에도 서고 싶다고 했는데 분명 대한민국 미래 아티스트이며 K트로트의 주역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영웅님이 이 장, 정동원 군을 보면서 자신의 어린 시절을 많이 투영했다라는 이야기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그만큼 정동원 군의 행보도 어마무시합니다. 정신적인 지주, 그리고 연예계의 활동 중 특히 가수로서의 가창력 그리고 트레이닝 부분에 대해서 영웅님이 보컬 트레이닝 센터를 직접 손잡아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도움을 줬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영웅님의 눈이 정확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정동원 군을 그래서 우리 영웅님과 수많은 수호천사님들도 함께 애정을 가지고 사랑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의리의 장민호님 역시 최고령 참가자였지만 가장 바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라는 데가 너무너무 많다. 인기가 많다라는 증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 영웅님의 아쉬운 점이 티비방송 출연이 없다라는 것인데 장민호님은 정말 다양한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있고 영웅님처럼 대중적인 노래의 컬러보단 확실한 트롯의 느낌을 살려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예능맨으로서의 활약도 활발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에는 육 위에 머물렀지만 그때보다 훨씬 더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찬원님 역시 그 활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뽕뉴스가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이 기사에 나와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바로 가수 영탁님의 이야기입니다. 트롯맨 중 가장 안타까운 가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경연 이후 여러 가지 사건들이 터지면서 사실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주제입니다. 사실 영탁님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이태껏 한 번도 다루지 않은 이유가 영웅님 역시 이 트롯맨들과의 의리를 지키고 있는 상태이고 또 함께 언급되는 것 자체가 불편하게 느껴지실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상세하게 말씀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다시금 잘 회복하셔서 좋은 가수로서의 행보를 보이길 응원합니다. 자, 나아가 김희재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단독 콘서트 전국 투어를 마친 김희재님, 팬들의 큰 성화로 인해서 서울 한남동 블루스퀘어의 앵콜 콘서트까지 가졌었고 더불어 엠비씨 드라마에서 경찰관 역으로 연기에 도전도 하고 있죠. 사실 영웅님과 더불어서 티비조선의 뽕숭아학당 마무리 당시 마치 쫓겨나듯 대접받지 못하고 종영이 됐었는데 나중에 티비조선이 급급하게 공개한 영상을 보고 제가 참 많은 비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티비조선을 떠날 때 뽕뉴스에게 그러한 말씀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영웅님을 비롯하여 트롯맨들 모두가 부당대우라고 하는데 그러다 나중에 티비조선을 떠나고 난 이후 인기가 없으면 어떡하냐, 티비조선이 다시 찾지 않으면 어떡하냐 라고 했을 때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럴 일 절대 없다. 영웅님 뿐만이 아니라 트롯맨들 모두가 티비조선을 떠나는 것이 오히려 활발한 방송활동과 인기의 급성장을 야기할 수 있는 올바른 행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트롯맨들의 탄생 이 년 운명이 갈리고 있으며 엄청난 최고의 인기를 우리 히어로가 구가하고 있고 또 다른 트롯맨들 역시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님의 정규 앨범 발매되면 지금까지의 기록 다 갈아엎고도 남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팩트인지 아닌지 조만간 밝혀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영상도 팩트 있고 가슴 뛰는 소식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님의 팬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